우리가 항상 고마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고마워하는 분들 중에 한 분 모셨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시는 소방관님, 중부소방서 소방관 양석원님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중구죠. 중부소방서에서 네, 서울 소방관으로 10년 차 지금 소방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양석원이라고 합니다. 서울 중부에서 근무한 지는 한 1년 4개월 정도 되었고요. 서울 소방으로 근무한 지는 한 10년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그 소방관이 되셨습니까?
사실 뭐 어렸을 때 그 TV 프로그램을 보다가 이제 소방 관련된 TV 프로그램이었는데 뭐 어렸을 때는 막연하게 그냥 소방관이란 직업을 보면서 매력적이다,
음, 음.
멋있다, 네, 멋있다, 그냥 단순히 어린 마음에 멋있다 라는 생각을 그냥 가지고 살아오다가 꿈이 구체화된 게 된 계기는 이제 대학교를 진학하면서 그쪽 관련 학과를 전공하게 되면서 이제 더 꿈이 구체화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멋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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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방 관련 학과를 이제 졸업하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어릴 때부터 초지일관하신 거네요? 어우, 굉장하신데요.
<laughs> 뭐 글쎄요.
<laughs> 예, 예, 어,
뭐 꼭 그렇다기보다는 어떻게 뭐 세월이 지나고 지나다 보니 뭐 그렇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뭐 거창하게 어렸을 때부터 막 뭐 소방관이 태어날 때부터 돼야겠다 그런 생각보다는 어떻게 하다 보니
음. TV 프로그램 말씀하셔가지고 어떤 프로그램이었는지 그냥 프로그램명 말하셔도 될 것 같아요.
KBS 1에서 이제 방송이 되었던 긴급구조 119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네.
아마 기억하실진 모르겠는데,
그 매주 했던 것 같은데.
예, 매주 아마 제 기억으로는 주 1회 방송을 했었었는데 어렸을 때 그거를 보고 좀 많이 뭐랄까 마음속에 많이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그 장면들이나 그런 방송들에 대한 전체적인 느낌이나 그런 거창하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가치관이랄까?
음, 음,
어렸을 때 조금 그게 뭐 형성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음.
그렇습니다.
TV가 어린이한테 어떤 영향을 끼쳤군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미디어의 힘은 뭐 막강하니까요.
그 미디어 힘이네.
네. <laughs> 네.
근데 저는 그 프로그램 보면서, 너무들 고생들 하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근데 거기서 멋있겠는데? 막 이런 생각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네, 멋있게 보이더라고요, 정말.
그 옷이 멋있었나요? 모자 막 이런 거 이렇게 생기고 막 이런 거?
제복이 주는 느낌도 되게 네, 멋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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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글쎄, 뭐랄까, 그냥 남을 도와주는, 어떻게 보면은 그 동네의 뭐 영웅이랄까?
아,
본인의 생명이나 아니면 또는 뭐 재산이나 그런 것들이 위협을 받고 본인 힘으로 해결이 안 될 때 119를 누르기 때문에 저에게 어린 마음에는 좀 영웅 같다고 많이 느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당사자는 어쩔 수 없을 때 그거를 이제 해결해 주는 사람.
예.
그 중에서 혹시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지금 딱 글쎄요. 오래전 일이지만 생각해보면
음. 아, 생각이 나고 있어.
<laughs> 그 계곡 있잖아요.
예. 어, 네네네.
여름철 계곡물에 갇혔던 사람들을 네, 이렇게 줄을, 네, 로프를 서로 연결을 해서 네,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게 정말 그때는 야, 어떻게 저렇게 로프를 연결을 해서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보면은 자연을 좀 뭐랄까 거스른다고 했어야 됐나?
예, 예. 어, 로프 이렇게 걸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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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계곡물이 정말 세차게 있던 상황에서도 그거를 사람들을 구조하는 장면을 보고 그게
예, 예, 예. 소방관님들 보면 느끼는 게, 야, 진짜 힘이 대단히 세시다.
아,
예. 그, 평소 뭐 몸 관리나 뭐 이런 것들 열심히 하시죠. 어, 네.
네.
지금 보면 그런 몸이신 것 같아요.
아, 그러진 않은데.
<laughs> 관리 열심히 하시죠. 소방관으로 일한 지 한 10년 되셨는데,
예,
그 기억에 남는 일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런 거 좀 말씀해 주세요.
제가 생명을 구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 사람을 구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 제가 이제 구급대에 속해서 일을 하고 있었을 때예요.
음, 음,
운동장에서 이제 운동을 하던 한 남성분이 쓰러지셔서 저희가 긴급하게 출동을 해서 현장에 도착을 해서 CPR이라고 하죠.
음, 음,
심폐소생술을 실시를 해서 살렸던 기억이 납니다.
네네.
그래서 병원에 들어갔을 때는 구급차에 실려 들어갔지만 제가 병원 현장 인계하기까지,
아, 그 뭐지, 구급차 안에서.
네, 맞습니다.
아, 네네.
거기서도 어느 정도 이제 맥박이 돌아왔었고 결국에는 병원에서는 걸어서 나오셨다고, 네, 저희가 이제 추후에 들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한 생명을 살렸다, 또 한 가정을 지켜냈다 라는 생각 때문에 좀 뿌듯한 마음과 안도감이 동시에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네. 그러니까 심폐소생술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심장이 멈췄을 때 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럼 그분은 잠시 이쪽 세상이 아닌 저쪽 세상에 있다가 다시 이쪽 <laughs> 세상으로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죽음의 문턱을 잠시 넘었다가 다시 돌아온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음, 아이고. 그, 진짜 사람을 살렸다는 게 너무 뿌듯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무래도 뭐 그렇습니다.
예.
그 기억이 제일 많이 나네요. 딱, 네, 말씀하시니까.
그리고 그 강원도에 큰 산불 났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게 불과 그 한 2년 전, 예, 예.
예, 예,
그때 막 그 뉴스에도 막 나오고 막 소방차 막 고속도로에 꽉 차고 막 그랬던 장면이 생각나는데 그때 함께 하셨었다고.
예. 새벽이었어요.
음,
밤에였는데 이제 긴급하게 또 부름을 받고 집에 있다가 <laughs> 비번 날인데 집에 있다가 비상 상황이 발생을 했으니, 네, 그래서 추리고 추려서 저희 서울 소방에서도 이제 인력과 장비를 지원을 나갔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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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강원 고성이죠.
음,
고성 산불이 났을 때.
네네. 예.
그래서 그때 좀 장관이더라고요. 전국에 있는 소방관들이 다 집합을 해서 또 거기서 임무 부여를 받고 또 뿔뿔이 흩어져서 현장에 가서 이제 화재 진압과 이제 잔불이 있으면 그런 것도 다 제거를 시키고 그런 활동을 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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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장면들 진짜 그 마음이 든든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막 소방차들 쫙 있고 막 소방관들 막 애쓰시는 모습 보니까 진짜 영웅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람만 있진 않잖아요. 아, 뭐 힘들거나 뭐 나쁜 기억 같은 건,
예. 뭐 아픈 기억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그거겠죠. 저희는 이제 생과 사에 이제 갈림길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보고 또 사고 현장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음,
그런 마음들 조금 더 일찍 우리가 알았다면, 네, 조금 더 발견 혹은 우리의 힘이 좀 더 강했다면 뭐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기회가 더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 그런 것들이 조금 네, 됩니다.
음, 음. 감동인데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예. 그게 아쉽다. 그런 얘기. 예. 시민의식에 대해서 한번 알고 싶습니다. 소방관을 대하는 시민들의 어떤 느낌이 어떤 건지.
10년 전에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하고 지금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저는 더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렇군요.
첫 번째로. 네. 물론 현장 활동을 하다 보면 좀 힘들 때도 있습니다. 민원 같은 게 발생이 돼서 좀 힘들 때도 있고, 뭐 아무래도 주취자분들에 좀 시달린 경우도 있었고, 좀 좋지 못한 소리도 막 들은 적도 있고, 요즘에 또 뭐 언론에서도 나오긴 합니다만 이제 폭력, 네, 술을 한 잔 드시고, 네, 구급차 안에서 이제 난동이나 뭐, 네, 사람을 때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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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어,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저희도 이제 사람인지라 사실, 네, 저희도 이제 감정이 있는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상황이 그 직면해 있었던 동료들의 얘기를 뭐 직간접적으로 듣거나 또 언론에서 그런 모습들이 나오면 저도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 동료의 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렇죠. 저희가 같이 일하는 또 동료의 일이기 때문에 또 언젠가는 저도 항상, 네, 그런 일들을 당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근데 어느 뭐 조직, 뭐 사회에서든 뭐 일부, 네, 이제 그런 사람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의 시민, 국민들께서는 뭐 이제 단편적인 예를 들었을 때 소방차가 지나가고 사이렌을 울리고 지나갈 때는 항상, 네, 피항해 주시고, 예, 전보다는 훨씬 그게 좋아졌다는 생각이 현장 출동 나갈 때 굉장히 많이 들고요.
네. 음, 네네네. 아, 이 모세의 기적 이런 거요. 어,
첫 번째로는 또 현장에서도 정말 고생하신다, 네, 고생하신다 말 많이 하시고, 현장에 뭐 이렇게 좀 화재 현장을 할 때, 화재 진압을 하는 과정에 시간이 길어질 때 물이라도 이렇게 좀, 네, 고생한다고 뭐 물이라도 좀 막 드리려고 그러고, 뭐 저희가 도울 방법은 없냐 이렇게 하시는 시민들도 계시기 때문에 전보다 많이 좋아졌고 또 많이 힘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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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재는.
음.
네, 그런 분들이 있어서. 네.
중구에 오신 지는 한 1년 4개월 정도 되셨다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중구는 좀 그 서울의 다른 지역하고 차이 같은 거 좀 느끼시는 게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서울의 중심이다 보니 좀 사회적 이목이 될 만한, 그러니까 뭐 재난이 발생했을 때, 사건 사고가 발생이 됐을 때 사회적 이목이 될 만한 건물들, 또 문화재들,
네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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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조금
네. 갑자기 남대문이 생각납니다.
예, <laughs> 그렇죠. 딱 생각이 나시고.
<laughs> 예, 진짜 이목이 <laughs> 완전히, 예, 예, 음, 음,
예, 사회적 이목이 집중되는 화재가 이제 간혹 발생이 되기 때문에 좀 항상 좀 뭐랄까 긴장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요?
음,
아, 언제든지 크게 좀 뭐 화재들이 발생이 될 수 있겠구나.
음,
사회적 이목이 좀 집중이 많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좀 긴장감을 가지고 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게 조금 안타까운 게 그거를 잘 처리하면 불이 났어. 신속히 제압했어. 뉴스가 안 되잖아요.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아니 열심히 했는데 그냥 막 불이 막 커져가지고 막 남대문이 뭐 막 없어졌네 막 그러면 뉴스가 막 되잖아요.
예.
아, 되게 좀 그런 면들이 좀 안타깝긴 합니다.
네, 저희도 굉장히 좀 안타깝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래서 사실 소방관에 대한 뉴스가 없는 거는 사실 소방관님들이 굉장히 잘하고 <laughs> 계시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가끔 또 뉴스 나오는 거 보면 소방관님 이제 진압하다가 사고로 이제 운명을 달리한다거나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예.
사실 소방관이라는 직업이 위험에 계속 노출이 되잖아요.
예.
위험에 대하는 어떤 소방관님의 자세, 예, 그런 것 어떤 걸까요?
글쎄요. 저희도 이제 <laughs> 사람인지라 현장에 가서 딱 보면은 두려운 마음이 들 때도 솔직히 있습니다. 근데 그 두려운 마음은 정말 찰나인 것 같고요.
음, 음,
저희는 딱 그 말이 맞는 게 제복을 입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제복이 주는 힘이 엄청난 것 같아요.
음,
제복을 딱 입었을 때 그 두려움보다는 이걸 빨리 어떻게 해결을 해야겠다.
음.
네, 해결을 해야겠다는 마음이 먼저 딱 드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겠다. 머릿속으로 항상 그리고 머릿속으로 그린다는 것보다는 또 몸이 먼저 또 반응을 하게 되고요.
아, 그냥 가는군요.
네, 본능인 것 같습니다.
예, 이미 가고 있군. 예, 예, 예. 아, 옷 얘기가 나와서 하는 건데, 그 되게 좀 무거워 보여서.
절대 가벼운 무게가 아니고요. 네, <laughs> 이제 다 장착을 하게 되면 정말
<laughs> 예, 음,
사실 조금만 걸어도 굉장히 숨이 차고 힘이 듭니다. 네, 특히 이제 계단이나 이런 오르막 같은 데는 정말 힘이 더 배로 많이 들고요.
예.
또 장비를 챙겨야 되고, 네, 또 화재 현장에서 진압을 해야 되고, 인명 피해가 있으면 인명을 또 구해야 되고, 수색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네. 음, 음, 음.
뭐 체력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네, 좀 많은 체력을 필요로 하죠. 네, 현장에 있을 때는. 네.
평소 몸 관리를 좀 하십니까?
저희 각 소방서마다 다 예, 체력 단련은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요.
소방서마다. 예. 그러네요. 어,
저희는 일과표에도 있고요. 체력 단련을 하게끔 네, 항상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네. 아, 네네. 예, 예.
체력 단련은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예.
그 일하면서 새로 생긴 습관이나 뭐 직업병? 뭐 그런 거 혹시 있을까요?
뭐 지하나 좀 어두운데 극장이나 이런 데 조금 미로형인 공간을 들어가게 되면 좀 항상 약간 출구를 먼저 생각을 하는 습관이 어느새부턴가 이렇게 제 몸속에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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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속에. 그래서 항상 어디 <laughs>
살아야 된다. 음,
유사 상황이 발생이 되었을 때 뭐 저도 저지만 사람들을 좀 이쪽으로 이제 안내를 해주면은 인명 피해가 훨씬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러실 것 같았습니다.
네, 뭔가
예. 우리가 알고 표면적으로 노출된 것 말고 소방관은 어떤 일을 한다. 이런 얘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시민분들께서 단순히 느끼기에는 뭐 일단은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불을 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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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을 끈다. 119라 그러면 이제 불이 날 때 연락을 하긴 뭐 하는 뭐 기관인데, 단순히 불을 이제 화재 진압이라고 하죠. 화재 진압뿐만 아니라 인명을 구조하는 이제 구조, 그다음에 응급 상황 발생 시 이제 인명을
음,
응급처치를 하는 이제 구급 분야가 이렇게 세 가지는 현장에서 크게 나눠져 있고요.
음, 음. 아, 일단 구급 그리고 화재 진압,
화재 진압, 구조 구급, 네, 화재 진압, 구조 구급.
아, 구조 구급. 네네.
기타 업무들도 등등등등 많이 있는데요.
음, 음,
뭐 크게 나누자면 세 가지로 나눠서 각 분야별로 이제 전문 인력들이 다 네, 있고요.
음,
또 훈련도 많이 받고 하고 있고요. 또 그 외에는 뭐 안에서 이제 행정 업무를 뭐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단순하게 뭐 전화를 걸면은 전화를 수보받는 분도 관제대에 이제 네, 맞습니다.
음, 음. 불났어요. 그러면 그거 신고 받아주시는.
네, 신고 받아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화재 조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음.
뭐 통신 업무만 전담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시민분들이 단편적으로 알고 계신 업무보다 좀 다 뭐랄까 세분화되었다고 할까요? 네, 그런 것들 업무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도 뭐 굉장히 그 가끔 저는 한번 대응이 현장을 아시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뭐 현장 경험하신 분들은 이제 그런 업무도 하시는 건가요?
예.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그 모든 업무가 다 현장에서 저희는 다 기반이 되는 업무이기 때문에요.
음, 음,
현장 중심으로 어떻게 보면 돌아간다고 네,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그 유익한 얘기를 많이 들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좀 몰랐던 것도 좀 알게 된 것 같고요.
예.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네.
주변에 도움이 필요로 하신 분들이 계시면 항상 119 예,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또 저희뿐만 아니라 저는 항상 또 그렇게 생각해요. 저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하고 있지만 일반 국민들께서도 그 동네에 항상 영웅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항상 남의 얘기에 좀 귀 기울여 주시고 남이 처한 상황이 어떤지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있으면 더 좋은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진짜로 남의 이야기 더 들어주고, 남의 사정 어떤지 좀 살펴봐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네. 네.
예. 소방관 평소에 이제 멋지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실물 소방관을 만나보니까 정말 멋지시네요.
예. 예.
예. 뭐랄까 그냥 그 생각이 멋진 것 같아요.
아, 생각이요.
예.
네.
그 건강한 몸과 그리고 그 위험을 대한 태도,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멋지십니다.
네.
네, 오늘 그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고요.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